안녕하세요, MoterMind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자동차 팬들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현대 N비전 칠십사 이천이십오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콘셉트카가 아니라 현대자동차가 미래의 고성능 전기차와 수소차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 N비전 칠십사는 천구백칠십사 년 포니 쿠페 콘셉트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각진 보디라인과 레트로 감성을 살리면서도 공기역학적 디테일을 더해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독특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픽셀 라이트 시그니처는 현대의 아이오닉 시리즈와도 연결되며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줍니다. 측면은 낮고 길게 뻗은 쿠페 실루엣이 스포츠카다운 긴장감을 더해줍니다. 파워트레인은 하이브리드 구조를 기반으로 전기 배터리와 수소연료전지를 함께 사용합니다. 배터리만으로도 강력한 주행이 가능하지만 수소연료전지를 결합해 장거리 주행 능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육백팔십 마력에 달하며 제로백은 불과 삼 점 오 초 수준으로 알려져 슈퍼카에 버금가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고 속도 역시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설정되어 일반 도로는 물론 트랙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내는 운전자를 중심으로 한 레이아웃이 적용되어 고성능 스포츠카다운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되어 미래지향적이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와 경량화 구조가 사용되어 지속 가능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부분인데요. 아직 공식 출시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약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성능 전동화 시스템과 희소성 있는 디자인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전기차와 수소차 기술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모델이라는 점에서 차별성이 매우 큽니다. 현대자동차는 N비전 칠십사를 단순히 쇼카로 끝내지 않고 향후 양산형 모델로 발전시킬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만약 실제 출시가 이루어진다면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상당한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대 N비전 칠십사 이천이십오 모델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현대가 그리는 미래 모빌리티 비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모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